길가에 회화나무 한 그루 수많은 사람들을 보았지. 나무의 씨앗은 뿌려졌고 싹이 터 자라나 숲이 되었지. 이제는 회화나무 작은 숲 오월의 마음이 모이고 또 다른 씨앗을 만들지. 더욱 더 커다란 숲이 되려고 오월의 마음이 담긴 민주주의의 숲을.
길가에 회화나무 한 그루 수많은 사람들을 보았지. 나무의 씨앗은 뿌려졌고 싹이 터 자라나 숲이 되었지. 이제는 회화나무 작은 숲 오월의 마음이 모이고 또 다른 씨앗을 만들지. 더욱 더 커다란 숲이 되려고 오월의 마음이 담긴 민주주의의 숲을.